안녕 친구들, 체리체리 벨 TV 나오는 다음입니다. 오늘 제가 놀이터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후후후. 놀이터 타오 따라따라. 오늘 뭐 타올까요, 여러분? 아, 알겠다. 후, 이게 옛날 스킨 아니에요, 여러분. 야, 야, 맞아 몰라. 야, 아, 아파. 야, 아파, 아파. 우양, 아, 아쉽다. 이 물고기 뭐야? 주의, 애들아 그만해. 우리 고양이들이 하는 소리라서 제가 이렇게 말해야 돼. 계속해요. 아, 왜 이렇게 렉 걸려? 쟤 누구야? 음. 이 상태로 앞으로 가면, 저 실제로도 앞으로 가면 이렇게 뛰거든요. 할게요. 네. 이야! 이게 뛰는데 저 이렇게 높이 뛰지는 않아요. 여러분, 아, 오늘 제가 혼자 해보는 건데 너무 심심해요. 시울이랑 좀 있다가 제가 도어즈를 할 건데 제가 방송을 못해요. 방송하는 것 좀 알려주세요. 오늘 제가 옛날엔 댓글을 다 안 켰는데 오늘만 켤 테니까 그거 뭐 이렇게 방송하는, 아 근데 제가 나이가 안 되면 나이가 안 된다고 그냥 말해주세요. 제 나이는 아홉 살이고요. 언니, 오빠, 동생 이렇게 있으면 어, 언니면 언니예요 이렇게 말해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나 만약에 방송할 수 있어요. 그러면 방송할 건데 만약에 제가 어, 나이도 되고 키도 돼서 어, 방송을 해, 해도 되면 제가 방송할 거거든요. 할 거거든요. 근데 여러분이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어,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은 댓글 킬게요. 그 대신 제발요, 제발 제발요, 제발요, 제발 제발요. 있죠? 여러분 꼭꼭꼭 알려주셔야 돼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은 필수. 그럼 안녕.